경남 밀양시 부북면 전사포리 이종 일반 주거 지목 대 구십팔 평 매매. 신바람 시골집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경남 밀양시 부북면 전사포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 지목 대 구십팔 평. 소액투자 최적합, 부동산 중개도 환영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토지의 매매가격과 땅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밀양시 부북면 전사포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